상품 가입 시 도메인을 입력했다면 도메인의 소유주가 맞는지 인증하기 위한 도메인 소유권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. 후이즈에서 도메인 소유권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후이즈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로그인하고 상단 도메인의 마우스 오버 후 네임서버 고급 설정을 클릭합니다. 네임서버 고급 설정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. 네이버웍스에서 가입한 도메인을 선택한 후 네임서버 고급 설정을 클릭합니다. MX 레코드 관리 좌측의 관리 화면 열기를 클릭합니다. 네이버웍스 메일을 이용하지 않는 경우 TXT 레코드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 TXT 레코드는 도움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신청란 추가 또는 변경을 체크하여 화면과 동일하게 MX 레코드 정보를 모두 입력합니다. 하단의 다음 단계로를 클릭합니다. 신청 정보를 확인한 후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. 네이버웍스 admin 페이지에 접속하여 상단에 위치한 상태 확인하기를 클릭합니다. 도메인 소유권 확인이 완료되었다면 시작하기를 클릭하여 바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도메인 소유권 확인이 완료되지 않았다면 5분에서 10분 후 다시 상태 확인하기를 클릭해주세요. 도메인 소유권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네이버웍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